수많은 투자자를 사지로 내몰은 비트코인 대폭락, 다시는 안 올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몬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조정폭이 깊게 나와주었는데요. 그 이유는 마운트곡스의 상한과 독일 정부의 매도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핵폭격방에 계신 분들은 오십사 케이의 롱을 들어간다는 제 관점을 제공해드렸고 평단가 대비 사천오백 불 이상 반등이 나와주면서 잘 대응할 수 있었고 수익 역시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큰 매도 압력으로 인하여 크게 하락 후 소폭 반등해준 상태인데요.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셨거나 손실이 진행 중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재는 비트코인이 오만대 혹은 사만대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좋지 않은 상황은 맞지만 저는 아직까지 강세 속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사 일 연속 음봉을 띄우고 아랫꼬리를 길게 그리면서 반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매도 압력을 일부 해소했다고 볼 수 있겠고, 달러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일부 알트코인들도 상승분을 어느 정도 반납한 상태입니다. 기본적인 상황은 이 정도만 인지하시면 되겠고, 그럼 왜 하락했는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마운트곡스의 상한 우려로 인한 하락입니다. 마운트곡스의 지갑에는 십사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있는데요. 현재 가격으로 쳤을 때 십일조 원의 규모입니다. 시장에 크게 작용하고 있는 재료인 만큼 마운트곡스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넘어가야 할 텐데요. 마운트곡스는 이천십 년 칠월에 설립된 일본 태생의 거래소입니다. 당시 세계 최대 규모였고 전체 거래소의 비트코인 거래량 대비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멈출 줄 모르는 하락이 지속된 것인데요. 두 번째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이동입니다. 위에 보이는 사진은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보유량인데요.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중앙화 거래소와 일부 특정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이동한 모습이며, 시장은 이를 악재로 받아들였고 마운트곡스에 이어 하락세를 키우는 하나의 하락 재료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정부 또한 익명의 주소로 이백삼십칠 개의 비트코인을 이체하였는데요. 이러한 기사들을 보더라도 많은 물량의 비트코인이 이동하고 있는 상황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깐 정리해드리자면 결국 메인이 되는 재료는 시장의 오랜 공포로 작용하고 있던 마운트곡스의 상한 소식입니다. 십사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마운트곡스가 비트코인을 상환한다는 소식이었고, 마운트곡스가 들고 있는 물량이 큰 만큼 급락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입니다. 독일 정부도 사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데요. 독일 정부도 미국과 동일하게 범죄 수사, 자산 몰수, 세금 집행 등으로 비트코인을 압류하여 왔는데 해당 물량을 매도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면서 시장의 하락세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독일 정부는 여러 지갑으로 비트코인을 입금하였고 마운트곡스의 상환 우려와 함께 시장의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 것인데요. 위에 보이는 지표는 엠브이알브이 지표입니다. 엠브이알브이는 코인의 시가총액을 실현 시가총액, realized cap으로 나눈 값으로 현재 가격이 고평가 혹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과거 차트에서 일 이하일 경우 저점, 삼 점 칠 이상일 경우 고점인 경우가 많았으며 현재는 일 점 팔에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지표가 의미하는 바는 약세장이 시작될 수는 있으나 하락장까지는 아니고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지표는 비트코인 realized price로 단기 투자를 하고 있는 고래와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고래의 실현 손익에 대하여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장기와 단기의 기준은 투자 기간이 육 개월 이상인지 육 개월 미만인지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단기 투자를 하고 있는 고래의 평단은 육십일 점 이 케이에 있는 반면에 장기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고래의 평단은 이십 케이 부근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단기 투자자의 실현 손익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았을 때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실현 손익입니다. 현물 이티에프의 유출입으로 가장 많은 영향을 줬던 지비티씨의 기준으로 봤을 때 현물 이티에프를 매수한 기관들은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물 이티에프는 유입세를 잘 기록하는 중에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매수하는 기관들의 입장에서 현 가격대를 충분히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현물 이티에프를 신규로 구매하거나 보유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에 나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cost basis comparison 지표인데요. 해당 지표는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평균 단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제일 먼저 바이낸스를 사용하는 투자자의 평단인데요. 오십 케이 부근에 위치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고래들의 평단은 평균적으로 삼십사 점 오 케이에 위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평균 단가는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들의 손익이 결정되기 때문에 심리적 동요가 발생되는 가격으로 주요 지지선 또는 저항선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돌아봤을 때 육 개월 미만의 투자자들은 손실 중인 상황이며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유입된 투자자들 또한 손실 중인 상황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돌아봤을 때 엠브이알브이를 비롯한 on-chain 사이클 지표는 여전히 회복 또는 상승 국면을 가리키는 상황이며 거시경제를 비롯한 외부 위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마운트곡스는 단기적인 위축 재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시경제에 빗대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프랑스 정부가 엔비디아를 반독점법 위반 혐의로 기소할 예정이라고 밝혔다는 소식인데요. 한 기업이 시장을 너무 독점하면 마음대로 가격을 올리거나 하청업체에 부당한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 독점을 막기 위해 만든 법이 반독점법인데요. 엔비디아도 이 반독점법 우려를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그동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사실상 독점해왔는데요. 에이아이 칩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엔비디아가 점유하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 후반에 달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독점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엔비디아가 공급하는 쿠다라는 에이아이 개발 소프트웨어가 엔비디아 지피유에서만 정상적으로 작동되기 때문인데요. 이런 엔비디아가 기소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엔비디아는 주당 천 달러라는 가격과 기존 일 등이었던 마이크로소프트를 넘어 시총 일 위의 기업으로 올라서기도 하였는데요. 프랑스 반독점법을 위반하면 전 세계 매출의 십 퍼센트까지 과징금을 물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작년 매출이 육백구억 달러, 한화로 팔십사조 원 규모였으니 기본적으로 조 단위의 과징금은 물어야 하는 것인데요. 이 위기만 잘 넘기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법무부에서도 엔비디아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이 애플을 때린 것처럼 미국은 자본 기업이라고 해도 과감하게 규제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들이 자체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고 있고 반도체 경쟁이 심해지는 것도 차례대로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엔비디아가 비트코인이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엔비디아의 규모로 보면 나스닥을 견인하게 된 기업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나스닥과 비트코인을 비교하기 위해서 차트를 교차해 보았습니다. 보통 나스닥이 하락하면 비트코인은 상승하였고 나스닥이 상승하면 비트코인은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현재 구간도 마찬가지인데요. 최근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는 이유도 코스피가 삼 년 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달성하였고 나스닥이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수익률이 저조한 암호화폐보다 수익률이 좋은 증시로 돈이 몰린다고 볼 수 있겠고 앞선 차트에서 보셨듯이 decoupling하는 흐름을 많이 만들어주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를 바탕으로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바닥권에 접어들었다고 보이고 아직 강세를 지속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추가된 주목해볼 만한 알트코인입니다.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이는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코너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코어입니다. 코어는 비트코인 기반의 프로젝트이며 비트코인을 보안하고 smart contract를 지원한다는 목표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스타트업 기업인 해밀턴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비트코인 기반의 토큰화된 미 국채를 출시하였으며 이를 주도한 코인에는 스택스와 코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코어가 비트코인과 알더블유에이라는 키워드를 동시에 지니게 되었으며 비트코인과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줄 때 매수세가 몰릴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또한 코어는 자산 토큰화 플랫폼인 플라넷과 알더블유에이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비트코인 staking을 지원한다고 발표하기도 하였으며 디파이 테크놀로지라는 대형 암호화폐 업체가 천삼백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코어체인에 staking했다고 알려지면서 주목받기도 하였는데요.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staking이 불가능해서 그동안 비트코인 홀더들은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만으로는 추가적인 수익을 볼 수 없었지만 코어처럼 얼마 전부터 비트코인 staking을 구현하려는 프로젝트가 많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바이낸스가 투자한 것으로 알려진 바빌론 또한 비트코인 staking 프로토콜이며 누적 투자액이 천억 원을 돌파하기도 하였습니다. 바이낸스의 투자를 받아 메가드롭을 진행했던 비비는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예치자산의 규모가 백 배 가까이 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staking과 관련된 프로젝트인 롬바드도 여러 기관으로부터 천육백만 달러 상당의 투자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봤을 때 기관들이 비트코인 staking 프로토콜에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이유는 비트코인 staking이 대중화되었을 때 이를 이용할 것으로 기대되는 대상이 현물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대형 기관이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서 비비 또한 강세가 몰릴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관점을 지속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길 바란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몬이었습니다.